이거 보면은 y는 2 마이너스 sin x인데 순서를 한번 바꿔볼게요. 얘는 더하기 관계니까 어차피 순서를 교환을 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돼버린다. 그러면 마이너스 sin x를 이만큼 올린다. 마이너스 sin x는 방금 그렸네요. 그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렸었어요. 얘도 이런 식으로 연결이 좀 될 것이고, L을 얼마만큼 전체적으로 이만큼 올려주면 된다. 그럼 그래프를 완성시킬게요. 얘가 마이너스 1이고 1이기 때문에 애 0은 더 그려야겠다. 쭉 올렸어. 우선 0은 얼마가 될까? 2가, 점을 찍으면서 시작할게요. 0은 2가 되고, 여기 지금 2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1인데 얼마가 된다고? 2를 더 높여야 되겠다. 1, 2, 3 이렇게 바꾸면 되겠다. 그치? 0은 2, 그 다음에 2분의 파이일 때는 1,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파이일 때는 2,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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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또 연결시켜주면 되고, 얘도 이때부터 이런 식으로 연결을 이렇게 시켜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써줘야 될 게 y좌표니까 여기가 3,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다? 1, 그 다음에 여기가 2 이렇게 써주면 끝나겠죠. 그래서 2 마이너스 sin x는 어려워 보여도 마이너스 sin x를 그린 다음에 2를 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더 편해져 버리니까 더 쉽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우선 주기는 똑같이 sin x랑 똑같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2파이가 될 것이고, 그치? 주기는 2파이가 될 것이고, 치역은 어떻게 된다? 치역은 원래 치역 표시는 이렇게 이렇게 표시해줘야 돼. 집합 표시로. 그래서 2 마이너스 sin x는 그래 지금 3에서 1 사이인 걸로 이렇게 구합니다. 됐니? 됐어?